16년 만에 최고 투표율이 보이며 관심을 모았던 6.4 지방선거가 초접전 속에 마무리됐습니다. 굳이 결과를 따지자면 무승부 정도로 해줘야 될까요? 내심 우려했던 최악의 상황은 벌어지지 않았지만 은근히 기대했던 최고의 결과 역시 나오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전국적으로 우리 아이들의 미래를 책임질 교육감 선거에서 진보 교육감들이 대거 당선이 되며 희망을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특히 아무도 예상하지 못했죠. 서울 교육감 진보 후보였던 조희연 당선자의 반전 드라마는 정말 소름 돋을 만큼 감동적인 장면이 아니었나 싶어요. 어쨌건 세월호 여파 속에서도 오로지 박근혜만 부르짖으며 어렵사리 공격을 간신히 막아낸 새누리당에게도, 지도부가 당내 싸움에 골몰하느라 유리한 조건 속에서도 완승을 거두지 못했던 새정치민주연합에게도 섣불리 기뻐하지도 또 낙담하지도 못하도록 각각 큰 과제를 남긴 선거가 아니었나 싶은데요. 어쨌건 밤새 가슴 졸이며 결과를 지켜보셨던 많은 분들, 또 조용한 선거운동으로 발바닥에 불나도록 뛰어다니셨던 많은 분들 모두 모두 수고 많으셨습니다.